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카일 슈와버의 인기는 엄청났습니다. 피츠버그가 4년 1억 2천만 달러, 신시내티가 5년 1억 2,500만 달러, 메츠는 3년 1억 2천만 달러를 불렀고 볼티모어는 5년 1억 5천만 달러로 슈와버가 원한 5년을 맞춰줍니다. 하지만 필리스가 볼티모어와 동일한 조건을 제시함으로써 슈와버는 필리스 잔류를 선택합니다. 양키스가 자이언츠와 같은 조건을 제시하자 양키스의 남은 저지와 같았습니다. 1억 5천만 달러를 제시하고도 슈와버를 놓친 볼티모어는 여기에 500만 달러를 보태 5년 1억 5,500만 달러 계약으로 피트 알론소를 영입했습니다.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현지에서 들려오는 알론소 이야기는 낙관적이지 못했습니다. 한 임원은 알론소가 7년을 원한다고 했지만 4년이 최대일 것이며 그마저도 defer가 크게 들어간 계약일 거라고 전망합니다. 메츠마저 4년 계약을 주는 걸 꺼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어제 있었고 알론소에게 관심이 있는 팀은 실질적으로 보스턴과 볼티모어 두 팀이지만 보스턴은 케텔 마르테에게 꽂혀있고 볼티모어도 터커와 슈와버가 우선순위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슈와버를 놓친 볼티모어는 터커를 포기하는 대신 슈와버에게 제시했던 돈에 500만 달러를 붙여 알론소를 잡았습니다. 심지어 defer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알론소는 opt-out이 없는 대신 부분 트레이드 거부권을 받았습니다. MLB.com은 이 계약 소식을 전하면서 한마디로 와우라고 했습니다. 알론소는 6년차 시즌을 앞두고 7년 1억 5,800만 달러 제안을 받습니다. 메츠에게 크게 실망한 알론소는 에이전트를 보라스로 교체합니다. 알론소는 6년차에 2,050만 달러를 받았지만 시즌을 망치고 FA가 됩니다. 미아 신세가 될 뻔한 알론소를 구해준 사람은 코엔 구단주였습니다. 스턴스 단장이 너무 몰아세우자 코엔 구단주는 직접 나서 알론소에게 1년 플러스 1년 계약을 줍니다. 1년차에 300만 달러, 2년차에 2,400만 달러를 받고 2년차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계약이었습니다. 알론소는 올해 대활약을 했고 다시 FA 시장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5년 1억 5,500만 달러 계약을 맺음으로써 2년 5,050만 달러를 더하면 7년 2억 550만 달러 계약이 됐습니다. 메츠의 계약을 받지 않고 보라스를 믿었던 것이 대성공을 거둔 셈이 됐습니다. 보라스가 프린스 필더를 초장기전으로 끌고 갔을 때 필더는 미아가 되는 것 같았지만 스프링 트레이닝 시작 후 빅터 마르티네스가 부상을 당한 디트로이트는 일리치 구단주가 직접 나서 필더에게 9년 2억 1,400만 달러 계약을 줍니다. 보라스 입장에서는 원 소속팀인 메츠가 외면을 하는 데다 관심을 가진 팀이 많지 않았는데도 알론소에게 대박 계약을 안겨줬습니다. 슈월터 감독 시절 3번의 PS 진출을 하지만 월드시리즈에 가지 못한 볼티모어는 제프 루나우의 오른팔로 휴스턴의 리빌딩을 성공적으로 진행한 마이크 엘리아스를 데려옵니다. 엘리아스는 휴스턴이 그랬던 것처럼 고강도의 탱킹을 했고 2018년부터 2021년까지 4년 동안 정상 시즌이었으면 428패를 당하고 유망주를 쓸어담습니다.
그 사이 볼티모어는 구단주가 존 앤젤로스에서 데이빗 루벤스타인으로 바뀌면서 1993년부터 이어진 앤젤로스 가문의 소유가 32년 만에 종료됩니다. 2023년 볼티모어는 한 번의 시리즈 sweep도 당하지 않고 AL 최다인 101승을 달성합니다. 하지만 DS에서 만난 텍사스에게 3연패를 당하고 탈락합니다. 세계 3대 사모펀드의 운영사를 공동 창립한 루벤스타인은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다고 하지만 엘리아스 단장이 오히려 돈을 쓰지 말자고 말립니다. 코빈 번스를 데려오긴 했지만 대형 지출이 없었던 볼티모어는 지난해 와카 시리즈에서 2연패 탈락을 했고 올해는 5할 승률에도 실패하면서 지갑을 열게 됐습니다. 알론소의 계약은 크리스 데이비스의 7년 1억 6,100만 달러에 이어 팀 역대 2위 규모가 됐고 연평균 3,100만 달러는 1루수 역대 신기록이 됐습니다. 탱탱볼 시즌인 2019년에 53개의 홈런을 날려 저지가 2017년에 세운 52개 신인 최고 기록을 경신한 알론소는 약간의 부침이 있긴 했지만 2019년 데뷔 후 최다 타점과 저지와 슈와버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홈런을 기록합니다. 같은 기간 공격 132는 전체 18위로 1루수 중에서는 프리먼, 하퍼, 게레로, 올슨에 이어 5위였습니다. 지난 겨울 산탄데르를 잡는 대신 타일러 오닐과 3년 4,950만 달러 계약을 맺고 지로드를 테일러 워드와 바꿔 역시 우타자를 보강했던 볼티모어는 라이언 마운트캐슬과 코비 메이오라는 두 명의 우타자 1루수가 있었고 애들리 러치맨이 계속 포수를 맡는다면 사무엘 바사요도 1루로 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알론소를 영입함으로써 가뜩이나 교통정리가 어려운 1루에 한 명을 더 추가했습니다. 이로써 마운트캐슬과 메이오는 최소 한 명이 트레이드되거나 둘 다 트레이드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선발 투수가 부족한 볼티모어는 트레이드를 통한 영입을 노리고 있고 마이애미 에드워드 카브레라, 밀워키 프레디 페랄타, 워싱턴 맥켄지 고어가 그 대상입니다. 또한 프람버 발데스와 레인저 수아레스 FA 좌완 선발과도 대화를 나눴습니다. 알론소가 가세한 볼티모어 타선은 1번 할러데이, 2번 웨스트버그, 3번 핸더슨, 4번 알론소, 5번 러치맨, 6번 워드로 좌우 균형이 더 좋아졌고 타점 머신인 알론소가 들어옴으로써 2024년에 44홈런 102타점을 기록한 산탄데르와 같은 역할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알론소는 캠든 야즈에서 10경기 5홈런 11타점에 괜찮은 생산력을 보였습니다. 볼티모어는 좌측 펜스를 저지를 비롯한 양키스 우타자들 때문에 뒤로 크게 밀었다가 중간쯤으로 다시 위치를 조정했습니다. 북극곰이라는 별명답게 엄청난 파워를 자랑하는 알론소는 밀어친 홈런도 많은 타자입니다. 알론소는 지난해까지 평균 타구 속도가 90마일 정도였지만 올해는 93.5마일을 기록함으로써 갑자기 엘리트 수준이 됐습니다. 올해 홈런은 38개에 그쳤지만 41개의 2루타를 기록했고 타구의 질을 반영한 기대 장타율 560은 저지, 오타니, 소토, 슈와버, 스프링어, 시거에 이은 7위였습니다.
포지션과 상관없이 최고의 타자를 영입하려 했지만 슈와버를 놓친 볼티모어는 그 다음으로 최고의 타자라고 생각한 알론소를 영입하게 됐습니다. 소토와 15년 7억 6,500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계약을 맺었지만 텍사스로 트레이드한 니모를 포함해 알론소, 니모, 디아스가 떠난 메츠는 알론소에게 제대로 된 제안도 하지 않았다는 소문입니다. 메츠는 양키스와 함께 터커를 노리고 있고 벨린저를 plan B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터커는 토론토가 강하게 대시하고 있고 다저스는 디아스와 계약한 후에도 터커에게 3년 또는 4년의 단기 계약을 제시할 수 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짧은 계약으로는 터커를 잡는 건 불가능해 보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